전두환 전 대통령과 가족들에 대한 압수수색에선 불상과 유명 화가의 그림 같은 고가 미술품들이 모습을 드러냈습니다. 그 값어치는 얼마나 될까요? 이유정 기자입니다.
전두환 전 대통령의 장남 재국 씨 소유의 허브농장 연천 허브빌리지에서 높이 2m의 대형 불상이 모습을 드러냈습니다. 17세기 태국 또는 미얀마에서 제작된 것으로 추정되는데요.
이런 불상의 양식은 남방불교에 속하는 불상 양식이고 나상이 많아요. 손가짐이 여성 같은 손가짐이야.
이 불상이 진품일 경우 감정가는 10억 원에 이릅니다. 하지만 불상이 근현대 제작품이라는 주장도 있습니다.
전두환 대통령이 방문했을 당시, 그때 당시 그 나라의 가장 유명한 조각가라는가 기증하게.
검찰의 압수품 중에는 국내 유명 화가인 박수근과 천경자, 이대원 화백의 작품도 다수 포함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그림의 크기를 재는 호는 대략 A4의 절반 크기인데 한국미술시가 감정협회가 발표한 평균 호당 작품 가격을 보면 박수근 화백이 2억 750만 원, 천경자 화백 3,650만 원, 이대원 화백은 540만 원입니다. 나무를 소재로 그린 이대원 화백의 그림, 가로 200cm, 세로 106cm의 변형 120호인데 가격은 1억 원을 웃돌 거라는 평가입니다. 만약 작품이 이 화백의 전성기였던 1970년대 작품이라면 가격은 더 올라갈 수도 있습니다. 이 미술품들이 전 전 대통령의 은닉재산으로 확인되면 정밀 감정을 거친 뒤 경매에 붙여 그 판매금을 국가가 환수합니다. JTBC 이유정입니다.